안녕하세요. 신안성부동산 대표 공인중개사 우종성입니다. 오늘은 제10강 마지막 강의로서 계약 실무에 대해서 계약할 때나 우리 실무상에 많이 등장되는 법률관계나 권리금 관계나 위임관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부동산 계약관계는 아무래도 법적인 행정적인 지식이 조금 필요합니다. 직접 당사자가 돼서 직접 계약서를 쓰는 경우에는 통상 중개 행위를 해서 중개업소에서 쓰는 경우는 중개사가 쓰기 때문에 염려할 것은 없지만은 그래도 알아두시면은 서로 간의 협의사항에서 편리합니다. 자, 공인중개사 시험에 공인중개사 법령이나 부동산학 개론을 빼고는 민법, 공법, 공시법, 민법, 공법, 공시법 이 다섯 과목이죠. 그 중에서 부동산 법률에서 일반 법률인 민법, 가장 많이 보는 민법은 5편으로 형성이 되는데 그 중에서 부동산에 관련된 것은 물건하고 채권 편입니다. 특히 물건에는 소유권에 기한 점유권, 소유권, 그 다음에 용익물권이라 하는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그 다음에 담보물권이라 하는 저당권, 유치권, 질권, 이 8개의 물권을 다루고 있고요. 그 다음에 채권 편에서는 채권 편에서 계약관계가 나옵니다. 대표적인 채권인 것은 임차권이 채권이죠. 양도담보나 가등기 담보는 비전형 담보권이라 그래서 전형 변질된 담보권입니다. 자, 이런 게 있다는 것을 아시고, 그 다음에 공법에서는 국토계획에 관한 법률, 건축법, 도시개발법, 도시주거환경정비법, 이거 재개발법입니다. 주택법, 산지법, 농지법 이렇게 7개 법률이 있습니다. 그 다음 공법에는 부동산 등기법과 공간정보관리법, 옛날 구지적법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는데 구체적으로 궁금하시면 별도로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부동산 관련해서 많이 적용되는 게 민사특별법입니다. 특별법은 일반법에 우선 적용되는 것이죠. 민법에 우선 적용되는 겁니다. 집합건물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 구분 건물 있죠. 아파트나 상가 구분 건물, 그에 관한 법률이 다루는 것은 집합 건물 소유에 관한 법률이고, 그 다음에 가등기 담보에 관한 법률인데 이런 거는 일반인들 생소할 수 있어요. 우리가 가등기 하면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가 있고요. 담보 가등기 두 개로 나눕니다. 담보 가등기는 담보로서 충당이 되는 가등기가 있고, 이것도 소유권 이전을 전제로 가등기를 계약을 할 수도 있고요. 통상 그 금전대차, 사채 같은 경우에 이 가등기 담보를 많이 합니다. 그 다음에 주택임대차보호법, 상가임대차보호법, 부동산 명의등기 법률, 이렇게 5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참고하는 거 많이 실상에서 명의신탁이죠. 내가 땅을 갖고 있는데 제3자 앞으로 해놓으면은 그게 어떻습니까? 원칙적으로 무효죠, 무효. 근데 그걸 모르고 제3자가 샀어. 그럴 경우에 갑이 을에게 명의신탁을 했으면은 이거를 모르는 정이 병이 샀다면은 그대로 유효한 겁니다. 제3자한테 대항 불가. 명의신탁은 그만큼 굉장히 중요하죠. 예외적으로 우리가 인정되는 게 지금 앞전에서 설명했던 시 담보가등기, 채무변제, 돈을 빌렸어요. 그걸 담보로 가등기 담보를 했어요. 이런 경우나 신탁법이나 그 다음에 종중부부, 조세면탈, 강제집행면탈을 회피할 목적이 아닌 경우 종중이나 부부에게는 명의신탁이 허용되고, 담보가등기, 신탁법, 종중부부에는 가등기란에 명의신탁이 허용이 일부 됩니다. 그 다음에 실제 계약으로 들어가서 계약서 작성할 때, 부동산을 할 때 제일 물건에 관한 확인사항은요, 국가공간정보 포털 사이트에서 확인하시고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경기도 포털 사이트, 경기도는 전국은 온누리 사이트에서 많이 확인을 합니다. 자, 소유권에 관한 사항은 이 사람이 진정한 소유자인 것은 신분증을 가지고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그 중에 운전면허증은 이제 경찰청 사이트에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공인중개사들은 실권리 실가 신고하면요, 요즘은 주민번호 넣으면요, 틀리면 바로 불일치하다고 튀어나옵니다. 확인이 바로 됩니다. 자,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 하면 등기부 등본사항에 소유권 변동 횟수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등기부 등본을 떼봤더니 주인이 수없이 바뀌었어요. 짧은 기간에. 그 다음에 갑구에 봤더니 소유권에 관한 사항 갑구죠. 담보권에 관한 사항은 을구에 적혀 있는데 갑구에 봤더니 가압류, 가처분, 가등기 됐다가 풀렸어요. 풀리긴 풀렸어요. 가압류 됐다가 풀리고 가처분 됐다가 뭐 말소되고 등기부 등본을 떼봤더니 이게 한 10장이 넘어가 복잡합니다. 그 다음에 담보권을 봤더니 설정도 많이 돼 있어요. 이런 부분은요, 계약할 때 주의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잔금 칠 때 잔금 이행이 안 돼요. 돈이 부족해 가지고 이거 해결이 안 돼서, 그래서 실제 이런 상황이 많기 때문에 등기부상이 너무 지저분하면은 한 번씩 유의를 하셔야 됩니다. 물론 이 이외에 그 매도인의 어떤 신용이라든가 담보물건이 있는 경우에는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런 부분을 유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기재를 할 때는 자서날인과 도로명 주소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지번 주소와 도로명 주소 이런 부분이 지금 많이 헷갈리실 텐데 지금 무조건 도로명 주소는 아닙니다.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계약서에 적습니다. 땅 계약을 하는데 물건지 소재는 지번 주소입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은 도로명 주소로 바뀐 지 10년이 됐는데 아직도 지번 주소를 쓰나요? 네, 지번 주소 씁니다. 물건의 소재지는. 왜 그러냐 그러면은 임야나 저 꼴짜기에 있는 토지들은 거기 도로가 있어요. 도로명 주소가 있어요? 없죠. 그러니까 지번 주소를 해야만 등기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번 주소를 쓰고 아직은 그 다음에 지번 주소를 써야만 등기를 해줍니다. 그 다음 지목은 뭐 전답 체크하면 되고, 면적은 평이 아니고 제곱미터고요. 그 다음에 공유지분은 거래지분 뭐 2분의 1 같으면 2분의 1 쓰면 되고요. 그럼 다른 건 틀린 게 없어요. 집어넣으면 다 자동으로 자기네들이 한글로 전환시켜 주니까. 막 예를 들어서 금액 안분은요, 10억이면은 저 같은 경우는 계약금 1억, 그 다음에 중도금 4억 정도를 처리를 합니다. 이렇게 요구를 하죠. 뭔 얘기냐 그러면 중도금하고 계약금하고 합쳐서 전체 금액의 한 50%가 되도록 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계약 이행이, 잔금 이행이 수월하겠죠. 우리가 아파트 분양할 때 어떻게 합니까? 계약금 10%, 중도금 60%, 잔금 30%, 163으로 하듯이 계약금, 중도금도 적당히 그래야죠. 계약금도 이제 법상 10%라는 개념은 없어요. 정해진 금액이 없습니다. 적당한 금액을 걸어도 돼요. 여기서 말하면 10억 중에 1억 중에 5천만 원 걸어도 계약은 성립이 되는 거고 3천억 걸어도 계약금은 되는 겁니다. 딱 10%라고 법적으로 정해진 건 없어요. 합의된 사항이요. 계약은 민사입니다. 계약 자유의 원칙에 따라서 당사자가 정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 도로명 주소. 그 대신에 매도인이나 매수인 인적 사항에 대해서는 도로명 주소를 반드시 써야만 등기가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 사는 데는 집 있는 데는 도로명 주소, 도로가 있죠. 도로명 주소를 써야지 뭐 내 집이 주소가 저 산골짜기에 임야 산에 돼 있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도로명 주소를 써야 되는 거고요. 다 더욱더 중요한 거는 이름을 이제 통상공인중개사나 전산으로 타이핑이나 이렇게 전산으로 입력해 오는데 법에서는 홍길동하고 도장 깡 찍는 것은 신빙성이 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홍길동이라고 전산 입력이 돼 있더라도 별도로 자필로 여기에 홍길동이라고 쓰고 도장을 찍은 것을 유효하다고 판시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매매는 그냥 부동문자로 적힌 데다 도장만 빵빵 찍지 말고 그 옆에 반드시 자필 서명, 은행 얼마나 깐깐해, 은행 가보세요. 반드시 자필 홍길동 쓰고 도장 찍으라 그러죠. 이렇게 하시는 것이 법적으로 확실한 효력이 있습니다. 자, 특약사항은 특별하게 없고요. 여기에 특약사항을 경우에 따라 구구절절 뭐 쓰는데 잘못 쓰면요, 서로 발목이 잡혀요. 확실하게 매도자와 매수자 간에 합의된 사항만 간결하게 쓰는 것이 좋습니다. 제 오랜 경험으로 보면요, 합의된 사항을 써야 돼요. 합의되지 않은 사항을 쓰면 문제가 생깁니다. 많이 쓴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 많이 써봤자 통상공인중개사들은 면피하기 위해서 많이 쓰기도 하는데 꼭 필요한 경우만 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자, 그 다음에 보통 계약할 때 이제 그 대리인이 나오는 경우가 있죠. 이럴 때 위임장을 갖고 오죠. 인감 첨부해서. 자, 그럴 때 인감증명서 유효기간은 몇 개월이다? 3개월입니다. 등기규칙에 나와 있어요. 확실하게 등기일로부터 3개월 전에 발급된 인감증명서, 그 다음에 주민등록등초본, 등기법에는 등기규칙에는 그렇게 나와 있어요. 통상 행정서류는 6개월이 유효기간으로 보는데 등기할 때의 서류는 인감증명서뿐만 아니라 행정서류 등본, 초본도 3개월로 보고 있어요. 등기규칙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거 참고하시고요. 자, 대리는 보통 본인이 있는데 어떤 원인으로 뭐 아프다든가 이럴 경우 못 나와 멀리 출장을 갔다든가 이런 경우 대리인이 나오죠. 대리권을 수여하고 대리인이 상대방한테 이제 행위를 해서 그 효과가 본인이 책임을 지는 것을 말하는데, 위임장에 위임할 부분은 확실하게 특정해서 포괄 위임이 아니고 특정해서 적어야 된다. 구체적으로. 그리고 그 다음에 나중에 잔금 때 그도 한 번씩 본인이 나올 수 있다면은 본인이 도장 들고 나와서 추인하는 거죠. 본인이 도장을 찍어주면은 모든 것이 완벽하게 성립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포괄 대리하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대리권이 없는 사람이 간혹 대리인 양 내가 땅 주인한테 다 위임 받았어. 내가 다 알아서 해. 전화해봐. 이렇다 할지라도 실질적으로 매매에서는 법적인 위임장이 없으면은 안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요, 법적으로 위임을 했더라도 저 같은 경우 큰 거래 금액 같은 경우는 실제 그랬고요. 본인한테 전화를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위임하는 게 맞냐? 근데 이제 또 특이한 게요. 대리인이 전화번호를 줘요. 본인 전화번호를 주면은 저 같은 경우는요, 실제 본인 전화번호를 다른 루트를 통해서 본인 전화번호를 찾아냈어요. 그래서 대리인이 준 전화번호로 전화 안 하고 제가 찾은 전화번호로 본인한테 확인한 적도 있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의사표시를 확실하게 위임했나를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참고로 등기규칙에 나와 있는 인감증명서 유효기일, 인감증명서 총 등초본, 가족관계, 행정수리인, 건축물대장, 토지대장, 임야대장도 3개월 이내 것으로 하고 있어요. 여기 나와 있죠. 근거를 제가 들은 거고요. 그 다음에 통상 이렇게 나오면 그림에서 보다시피 실무상에는 위임장은 써오는데 인감증명서도 안 붙이고 그냥 위임장조차도 없이 신분증하고 본인 신분증하고 주인 신분증하고 도장만 들고 나왔어요. 자, 이럴 경우 어떡할 거냐? 이런 경우에는 본인한테 의사표시를 전화상으로도 하게 해서 녹취해 놓는 게 좋겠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또 뭐겠어요? 두 번째, 계약금은 반드시 본인 계좌로 집어넣고, 이런 경우에는 위임장 작성을 안 하고 인감청구를 안 했기 때문에 잔금 때 반드시 본인 보고 도장을 좀 찍어달라고 추인이라 그러죠. 그러면 완벽하게 성립이 되니까 꼭 법상만 되는 건 아니지만 실무상 또 유도리 있게 탄력 있게 할 필요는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가장 많이 이용되는 권리금. 권리금은요, 그 중앙간섭법상 인정됐는데 명문화된 것이 2018년도에 명문화됐습니다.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 권리금의 종류는 세 가지가 여기 명시가 되어 있어 법에. 그 다음 권리금 회수 기회까지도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것은 다시 보시면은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10조 3항에 권리금의 정의되어 있죠. 자가영업시설, 이거 뭐겠어요? 자가영업시설, 시설권리금. 거래처 신용 영업상 노하우, 이거 무슨 권리금이겠어요? 이게 영업권리금. 상가건물의 위치, 자리세, 바닥권리금 딱 명시가 되어 있고, 권리금에는 신규 임차인이 되는 자가 임차인에게 지급한다. 주인한테 지급하는 것이 아니고, 그 다음에 권리금 회수기회 보호, 임대차 종료되기 6개월 전부터 임대차 종료까지 현행 임차인은 신규 임차인으로부터 권리금을 받을 수가 있는데 이를 주인은 방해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어요. 주인이 방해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그러면은 나는 권리금을 새로 들어온 사람한테 받고 넘기려 그러는데 주인이 아예 월세를 올려버리네. 과도하게 법에 정한 금액을 올려서는 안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상가건물의 임대차 보호법에 권리금의 정의가 나와 있고, 권리금 회수 시기는 임대차 종료로부터 6개월 전까지라는 것을 한분 제시했고요. 그림으로 제시했고요. 그 다음에 실제 제가 쓰는 권리시설 양수도 계약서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clears throat> 계약서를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보다도 사전에 먼저 해야 될 게 임대차 계약을 먼저 맺는 게 중요해요. 중간에 현 임차인이 새로 들어온 임차인한테 권리금 받기에 급급해갖고 주인하고 제대로 합의가 안 돼서 막상 주인하고 새로운 임차인이 계약을 하려고 그러는데 깨져버리네. 이러면은 새로 임차인하고 권리금 계약서 쓰더라도 무용지물이죠. 그래서 먼저 주인하고 신규 임차인하고 계약관계가 성립이 되면은 그 다음에 새로 들어온 사하고 권리금 계약서를 쓰든지 아니면 동시에 쓰면 됩니다. 이런 부분을 유의하셔가지고 적정한 권리금을 받아서 서로 거래가 되면은 좋겠습니다. 이상은요, 부동산 계약관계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강의는 내년 강의인데, 내년에는 새로운 모습으로 새로운 방법으로 독자 여러분들한테 유익한 정보 제공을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그동안 1강에서 10강까지 시청해 주시는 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